안녕하세요, 냥집사 여러분. 십 년차 깜씨 집사 리리입니다. 저도 처음엔 갑자기 네로를 얼떨결에 맡아서 키우게 되었다 보니 알게 모르게 많이도 힘들게 했더라고요. 한 번도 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어서 고양이 자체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었던 상태라 심지어 힘들게 했었다는 사실도 한참 후에는 알게 된 때도 있었죠. 네로가 병원 수술을 하고 나서는 고양이 관련 공부를 집중적으로 하고 지금은 십 년간의 실전 노하우까지 쌓여서 주변 집사분들이 조언을 구하면 막힘없이 술술 대답해줄 정도는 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실 초보 집사님들은 저보다 시간 낭비 덜 하시고 냥이들과 빨리 행복하게 지냈으면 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한번 정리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미국의 Cat Lover Forum 채널에서 이백육십만 뷰 이상 달성한 열네 가지 고양이에게 상처 주는 당장 멈춰야 할 일, 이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만들게 되었어요. 아직 고양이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다고 생각하시거나 내가 지금 고양이를 잘 돌보고 있는지 궁금하신 집사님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너무 자주 억지로 안아주기. 고양이는 너무 사랑스러워서 보면 꼭 안아주고 싶죠. 하지만 고양이는 포옹을 도망갈 수 없는 위협으로 느껴요. 구속으로 느껴서 불안해하죠. 그렇다고 절대 안으면 안 된다, 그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 애는 안아달라고 먼저 와요 라는 말도 많거든요. 중요한 건 내 고양이가 안겨있을 때 편안해 보이는가예요. 편안히 몸을 맡기면 오케이. 몸을 뻣뻣하거나 도망가려고 하면 잠시 멈춰주세요. 특히 귀를 눕히면 지금은 싫다는 신호예요. 두 번째, 더러운 화장실. 이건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고양이는 깨끗함에 민감한 동물이에요. 화장실을 하루라도 안 치우면 바로 다른 곳에 볼일을 볼 수도 있어요. 우리 집은 냄새 안 나는데 고양이에게는 다를 수 있어요. 그들의 후각은 훨씬 예민하니까요. 화장실이 지저분하면 사용을 거부하고 스트레스로 방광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루 한 번 이상은 기본, 두 마리 이상이면 하루 두 번 이상 청소가 좋아요. 또 삼, 사 주에 한 번은 모래 전체 교체도 꼭 해주세요. 깨끗한 화장실은 단순 위생이 아니라 고양이 심리적 안정과도 연결돼요. 세 번째, 큰 소리로 혼내기. 소리를 지르면 더 잘 알아듣겠지? 아니요. 고양이에게 큰 목소리는 단순히 공포의 소리예요. 실제로 제 친구는 한 번 혼냈는데 그 뒤로 숨기만 했다고 얘기해주더라고요. 잘못된 행동을 바꾸고 싶다면 벌이 아니라 환경을 바꾸는 게 답이에요. 예를 들어 가구를 긁는다면 스크래처를 더 좋은 위치에 두세요. 혼내기보다는 대체 행동을 알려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또 청소기, 티비 소리, 문 쾅 닫는 소리, 고성방가 이런 소리들은 고양이들에게 단순 불쾌감이 아니라 공포로 다가와요. 특히 아기 고양이는 큰 소음 경험이 적어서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지나친 향기와 청소용품. 사람에게는 향기로운 냄새가 고양이에게는 고통스러운 냄새일 수 있어요. 고양이의 후각은 인간의 열네 배, 그만큼 예민한데요. 그래서 향초, 방향제, 섬유유연제 냄새도 고양이에겐 스트레스를 줘요. 심지어 샴푸 향이 남은 채로 고양이를 안으면 이 사람은 무서운 낯선 사람이야 라고까지 느낄 수도 있어요. 청소는 무향 제품으로, 몸에 닿는 향제품은 최소한으로, 향제품을 사용할 땐 충분히 환기하고 손을 씻은 후 양이들을 만져주세요. 다섯 번째, 자율급식만 믿기. 나는 평생 자율급식인데 아무 문제 없다 라는 분들도 많아요. 어쩌면 맞는 말이에요. 고양이 중엔 스스로 양을 조절하는 정말 똑똑한 아이도 있거든요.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그렇진 않죠. 특히 실내 생활, 활동량이 적은 고양이는 자율급식을 하면 쉽게 비만이 돼요. 고양이의 비만은 수명 단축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서 주의가 정말 많이 필요해요. 배고플 때만 먹겠지, 이건 착각이에요. 정해진 시간, 정해진 양으로 식사 습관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지만 바쁜 회사원 집사님들은 자율과 제한급식의 중간, 낮에는 자율, 저녁엔 일정량으로 조절하는 혼합 방식도 좋아요. 여섯 번째, 너무 자주 목욕시키기. 고양이는 스스로 깨끗하게 그루밍하니까 안 씻어도 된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이렇게 말하는 수의사분들 여러 번 봤어요. 실제로 고양이는 너무 목욕을 자주 시키면 오히려 피부 건조, 털 손상, 스트레스 증가, 체온 조절 어려움 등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장모종이나 기름기가 많은 품종은 또 얘기가 달라요. 메이쿤이나 페르시안 같은 아이들은 피지랑 먼지가 털에 쉽게 쌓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목욕이 필요해요. 목욕만큼은 품종과 사육 환경에 따라 차이가 나는 부분이에요. 고양이 피부가 번들거리거나 냄새가 심해진다면 이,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보통 코슈같이 단모종들은 오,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를 추천드려요. 일곱 번째, 잘못된 그릇 사용하기. 플라스틱 그릇은 미세한 흠집이 잘 생기고 그 틈으로 세균도 번식해요. 스테인리스나 도자기 그릇이 훨씬 위생적이에요. 매일 깨끗한 관리도 필수겠죠? 또 너무 깊은 그릇은 고양이 수염이 닿아서 불편함을 주는데요. 넓고 얇은 접시형을 사용해보세요. 그릇 하나만 바꿔도 식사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어요. 여덟 번째, 배 만지기. 배는 고양이의 급소라서 본능적으로 방어 반응이 나와요. 그건 손이 닿는 순간 공격을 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이래요. 하지만 어릴 때부터 신뢰를 쌓으면 배도 만지게 허락하는 아이들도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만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이들의 신호를 읽는 것. 배를 살짝 만졌을 때 몸을 돌리거나 꼬리를 세우면 그건 그만이라는 뜻이에요. 아홉 번째, 놀이 시간 부족.
고양이는 하루 최소 삼십 분 이상 사냥놀이로 에너지를 풀어줘야 해요. 놀이가 부족하면 공격성, 우울, 비만으로 쉽게 이어져요. 놀이는 단순 장난이 아니라 고양이의 스트레스 해소, 유대를 강화하기 위한 시간이에요. 시간이 부족하다면 타이머에 맞춰 십 분씩 세 번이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꾸준히. 주말에 몰아서 열 시간 놀아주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사실은 짧고 자주가 훨씬 좋아요. 열 번째, 너무 혼자 오래 두기. 혼자 있는 시간이 길면 고양이는 불안해하거나 지루함을 느껴요. 물론 외로움도 느끼죠. 가장 고양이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는 부분인데 고양이도 외로움을 힘들어해요. 어쩔 수 없이 혼자 두는 시간이 길다면 라디오를 켜두거나 창밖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동 장난감도 도움이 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긴 시간 외출 후 집에 돌아왔을 때 냥이와 충분히 교감해주는 시간이에요. 열한 번째, 창문이나 문 열어두기. 잠깐의 실수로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 고양이는 호기심이 많아 창밖 새나 나뭇잎에도 반응해요. 잠깐 사이에 뛰쳐가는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해요. 네로도 호기심이 폭발하던 어린 시절에 제가 집에 들어가려고 현관문을 열었을 때 순식간에 밖으로 뛰쳐나가서 제가 잡으러 달려갔던 적이 있어요. 막다른 복도라 다행이었지 계단 밑으로 내려갔으면 어땠을지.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철렁해요. 열두 번째, 실과 작은 장난감 방치. 털실이나 끈으로 노는 모습을 보면 무척 귀엽죠? 하지만 행여나 삼키면 소화기 막힘으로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요. 큰 수술도 해야 하고요. 실, 고무줄, 머리끈 모두 위험 리스트예요. 고양이의 혀 특성상 한번 삼켜진 것들은 스스로 뱉어내기가 어렵거든요. 이왕이면 꼭 전용 낚싯대 장난감을 사용하고 끈을 이용한 놀이는 반드시 함께 있을 때만 진행해주세요. 특히 밤에는 꼭 치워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아이를 지켜줄 거예요. 열세 번째, 자는 고양이 깨우기. 우리 냥이가 잠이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고양이는 원래 하루 평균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을 자야 하는 동물이에요. 집냥이들은 사람과 같이 살면서 생활 패턴이 맞아지기도 하지만 원래 야행성이다 보니 우리랑 자는 시간대도 달라요. 그러다 보니 고양이와 같이 놀고 싶은 생각에 자고 있는 고양이를 쓰다듬거나 억지로 깨우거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럼 고양이는 예민해지고 또 장기적으로는 면역력까지 떨어져서 건강에도 위협이 돼요. 스스로 깨어날 때까지 조용히 지켜봐 주세요. 열네 번째, 병원 미루기. 고양이는 아픈 티를 잘 내지 않아서 괜찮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도 있지만 정말 증상이 눈에 띄게 나타났을 땐 정말 큰일인 경우가 많아요. 고양이는 평소와 달리 어딘가 기운이 없어 보이기만 해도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병원을 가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진료비가 비싸다 보니 선뜻 가기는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도 적절한 시기에 건강검진은 꼭 받는 게 좋아요. 특히 나이가 많은 고양이의 경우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필요해요. 조기에 이상을 발견만 해도 큰 병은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 열다섯 번째, 관심 부족. 마지막은 너무 당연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야기예요. 어쩌면 애정과 관심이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요. 관심을 갖고 보니 우리 네로가 보내는 눈빛, 행동, 울음소리의 의미를 알게 되더라고요. 할 수 있는 만큼 냥이를 관찰하고 이해해보려고 노력하세요. 그렇게 시간을 쌓아 교감을 하다 보면 냥이도 집사를 가족으로 생각하고 집사와의 생활에서 안정감을 느끼게 돼요. 지금까지 열다섯 가지 중 어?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하는 행동들 얼마나 있으셨나요? 그래도 괜찮아요. 대부분의 집사들은 사랑 때문에 실수를 해요. 중요한 건 오늘부터라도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집사님들의 고양이에 대한 배려, 관심만 있다면 고양이는 여러분들과의 생활이 너무너무 행복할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제 십 년치 고양이 키우기 꿀팁 하나하나 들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모두가 따뜻한 집사가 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냥이 한번 쓱 쓰다듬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